안녕하세요. 공동체 지원팀 일, 이 위를 다투는 멋쟁이 김도훈.
집돌이 김영기입니다. 철민쌤의 강요로 오늘 방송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왕 하는 거 재미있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재미있게 옹알옹알 시작할까요? 첫 곡은 요즘 제가 빠져있는 노래 중 하나인데요. 일공구라는 가수의 별이 되지 않아도 돼입니다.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춤을 출 거야. 뽐내는 토마토 토마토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일이 하나도 안 풀리고 속상하고 답답할 때 내가 나를 달랠 힘도 없고 공허하고 외로울 때 세상은 맘처럼 하나도 쉽지 않고 내 앞에 길이 막막해 보일 때 어제와 똑같은 반복되는 일상 속에 지친 내가 보일 때 하늘을 바라봐. 어두워도 괜찮아. 빛나는 별을 찾지 않아도 돼. 멍하니 바라봐. 아무 생각 없이 빛나는 별이 되지 않아도 돼. 사람들의 위로 전혀 와닿지 않고 그냥 멋쩍게 웃어 넘길 때 집에 가는 길에 고개 들 힘도 없지만 혼자 이겨내야 할 때 하늘을 바라봐. 어두워도 괜찮아. 빛나는 별을 찾지 않아도 돼. 멍하니 바라봐. 아무 생각 없이 빛나는 별이 되지 않아도 돼. 하늘을 바라봐. 어두워도 괜찮아. 빛나는 별을 찾지 않아도 돼.
멍하니 바라봐 아무 생각 없이 빛나는 별이 되지 않아도 돼. 조금은 느리게 걸어가도 돼.
오늘의 옹알이 다섯 번째 특별 게스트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운영지원팀의 김보슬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김보슬입니다.
어, 선생님은 주말에 뭐하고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에 집돌이라 맨날 집에서 드라마 보거든요.
저도 사실은 집순이가 맞고요. 드라마 몰아서 보는 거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 주말에는 마침 대전에서 사회적 경제 박람회가 있어서 거기 다녀왔습니다.
아, 대체율이 되나요? <laughs>
<laughs> 비밀입니다.
어, 그러면은 평소에 드라마 뭐 보세요?
저는 사실은 정규 시간에 맞춰서 보지는 못하고요.
네네.
요즘에 몰아볼 수 있는 것들 많잖아요. 그래서 아주 예전에 했던 것들 몰아보고 있거든요.
아, 옛날 드라마?
예. 그러니까 아주 옛날은 아니고 최근에는 남자친구, 네.
오,
좀 됐죠.
언제 나온 거? 이천 년대에 나온 건가?
네.
오, 잘 모르겠는데.
아니죠. 요즘 핫한 송혜교가 나오는
아,
아,
그거 남자친구 아닌가요?
그게 남자친구인가요?
드라마를 잘 몰라가지고.
네. <laughs>
<laughs>
여, 아, 죄송합니다.
최근에 본 건 그겁니다.
여기서 갑자기 세대 차이. <laughs>
이건 정말 세대 차이 느낌 그런 드라마 아닙니다.
아, 그러면 도훈쌤은 주말에 취미 같은 게 있을까요?
어, 네, 저는 집에 있는 거를 싫어해서 무조건 밖에 나갑니다.
아, 박돌이구나. 저랑 완전 반대되시네요.
네. 네, 그래서 매 주마다 여행지를 다르게 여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담양을 갔다 왔습니다.
헉, 담양에 뭐가 유명한가요?
담양에 근데 사람들이 다 가는 흔한 장소를 가긴 하는데 그때마다 상황이 다르고 날씨도 달라서 분위기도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죽록원에 갔는데 날씨가 너무 더워서 힘들었지만 아주 좋은 추억이 되었습니다.
음. <laughs> 초등학교 방학숙제 같아요. 말씀하시는 게. <laughs> 그러면은 보슬쌤은 집돌인가요?
집순이라고.
집순인가요? 박순인가요?
집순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laughs>
<laughs> 저는 음, 사실 밖에 가는 것도 좋지만 집에서 쉬는 것도 좋아하는 편이고요.
밖에 나갈 때는 아예 목적을 가지고 나가는 걸 좋아하는 편이죠.
아, 확실한 집순이네요.
네. <laughs>
와,
저도 집 밖을 나갈 때 아무 목적 없이 정처 없이 걷는 사람들 있어요. 객사에. 그걸 전 객사 좀비라고 하거든요.
네.
저는 그런 경우를 되게 싫어해서 딱 목적이 있으면은 아, 뭘 사러 나가겠다 하면 딱 그것만 사갖고 들어오고, 아, 어딜 가야겠다 하면 딱 그것만 갔다 오거든요. 그래갖고 집에 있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저도. 그런데 이렇게 도훈쌤처럼 주말에 어딜 간다던가 하면은 저는 되게 한 며칠 전부터 마음의 준비가 없으면은 집돌이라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그렇게 해서 다녀와 본 여행지는 그런 집돌이가 추천하는 여행지가 혹시 있을까요?
아, 그런 집돌이가 추천하는 여행지는 <laughs> 지금 딱 생각나는 게, 아, 시원한 데를 좀 가보고 싶은데 막상 가보면 또 집이 제일 시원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역시 집돌이시네요.
저는 집에서 딱 시원한 에어컨 틀어놓고 여름에는 내가 하고 싶은 막 드라마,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수쌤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드라마 같은 걸 몰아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새 저는 드라마 이것저것 다 보거든요. 하고 뭐 보좌관도 보고 아스달 연대기도 보고, 아, 그리고 어제는 미드 봤어요.
어떤 걸 좋아하세요?
워킹데드 <laughs> 시즌 끝나서 그거 보다가 잠들었어요. 그랬더니 좀 잔인한 꿈을 많이 꿨어요. <laughs>
우리 옆에 계신 미라쌤도 얘기해주세요.
어, 미라쌤은 주말에 뭐 하셨어요?
어, 저는 이번에 부여에서 연꽃 축제 시즌이라고 해가지고 연꽃을 보고 왔어요, 부모님이랑. 근데 아직,
와,
많이 피진 않았죠?
네, 많이 피진 않았는데 그래도 사람이 조금 적어가지고 이쁘더라고요.
저는 연꽃을 집에서 봐요. <laughs> 다큐멘터리로.
아, 덕진공원도 피면은 이뻐가지고 가까우니까 주말에 이번에 다들 놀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여가 되게 가깝잖아요. 한 시간 정도 거리지 않나요?
어? 도훈쌤도 가보셨나봐요?
네, 저도 부여를 갔다 온 지 한, 한 달 전에 갔다 왔는데 부여에 사랑나무라고 있어요.
아.
약간 위, 산을 좀 타긴 해야 되는데 거기 올라가면 나무가 진짜 완전 장관입니다. 저도 부여를 갔다 왔지만 다른 분들도 부여의 사랑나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첫 번째 코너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코너는 칭찬 릴레이입니다.
제가 칭찬하고 싶은 사람은 공동체 지원팀의 이도현 선생님입니다. 어, 이유는 지금 저희 센터에 최근 이십 대 활동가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분들을 보면 옛날에 처음에 제가 첫 직장을 갔었던 그런 기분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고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 너무 열정적이고 해서 모든 분들을 칭찬해드리고 싶기는 한데 그중에 도연 선생님이 제일, 예, 묵묵히 본인의 일을 잘 하시는 것 같아서 예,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칭찬받으신 분은 직접 찾아가 다음 게스트로 꼭 섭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 옹알이의 고정 질문 코너입니다. 당신은 누구신가요?
저는 사실 누군가가 취미가 뭐냐고 물어보거나 장점이 뭐냐고 물어보는 걸 제일 안 좋아하거든요. 그만큼 뭔가 취미도 없고 그래서 재미도 없고 뭔가 내가 뭘 잘하는지 이렇게 내세울 만한 것도 없기는 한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어디서 일을 하든 어디에서 놀든 누구를 만나든 맞춰서 그냥 어, 유연하게 잘 지낼 수 있는 무난한 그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만 아까 제가 신뢰되는 질문을 했네요.
많이 할 얘기가 없네요. <laughs> 무슨 질문 하셨었죠?
<laughs> 취미 얘기를 좀 했던 것 같은데.
아, 네, 그렇죠. 제가 취미가 없어요. <laughs>
네, 업무도 좋지만 서로에 대해 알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보슬쌤, 혹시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신가요?
요즘 많이 덥잖아요. 사실 저는 센터에서 조금 점심시간에 신나는 노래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여름하면 생각나는 쿨의 해변의 연인을 듣고 싶습니다.
이게 뭐야 이 여름에 방 안에만 처박혀 있어. 안 되겠어 우리 그냥 이쯤에서 헤어져버려.
내 품에서 흘린 눈물 너만큼 나 힘이 들었어. 잃어버린 너의 미소 찾을 수 없을까. 안녕하고 돌아서는 그건 아니잖아. 사랑을 위한 여행을 하자 바닷가로. 빨리 떠나자.
만난 여인 많은 얘기를 들려주었지. 잃어버린 사랑으로 여기에 왔다고. 돌아가면 나 역시도 혼자 될 거라고. 새벽이 오는 바다에 앉아 얘기를 했지.
네, 음악 듣고 왔습니다. 세 번째 코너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할 프로그램 선물 받아라 시간입니다. 이번 코너는 김보슬 선생님이 담당해서 문제를 출제해 주시겠습니다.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객관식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전주도시혁신센터의 올바른 주소는 일 번 물왕벌 사 길 십삼, 이 번 물왕멀 삼 길 이십구, 삼 번 물왕리 오 길 십일.
네, 카페 이용권, 온두레 식사 이용권 등 다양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정답은 카카오톡에서 박철민을 친구 추가하시고 한 시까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한 시까지 정답을 받고 정답자 중 공정하게 네이버 룰렛 돌리기를 통해 한 분을 선정해 선정 과정까지 센터 전체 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자에게는 목요일 날 선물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어떠셨나요? 누군가의 강요로 오늘 진행을 맡아서 해봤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유쾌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누구라도 희망하면 저희처럼 라디오 녹음을 해볼 수 있습니다. 한 번쯤 경험해볼 만한 일인 것 같네요. 혹시 희망하시는 분이 있다면 꼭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청곡 및 퀴즈 정답은 센터 전체 톡에서 박철민을 친구 추가하시고 십삼 시까지 카톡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많이 저조한 참여를 보이고 있습니다. 열정적인 참여 부탁드려요.
이제 초복이 지나 진짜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네요. 사무실에서 덥다고 에어컨을 너무 틀어놓으면 고장이나 한여름에 정말 더 더울 수도 있습니다. 꼭 적정 온도 준수하시고 전기를 아끼는 습관 들이면 좋을 것 같네요.
너무 좋아 아줌마가 너무 좋아. 사는 게 힘들어도 아줌마가 정말 좋아. 아줌마 가는 길에 행복과 사랑 주네. 꽃보다 아름다운 아줌마 정말 좋아. 아줌마 너무 좋아. 볼수록 너무 좋아. 꽃보다 아름다운 아줌마 정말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아줌마가 너무 좋아. 사는 게 힘들어도 아줌마가 정말 좋아. 아줌마 가는 길에 행복과 사랑 주네. 꽃보다 아름다운 아줌마 정말 좋아. 아줌마 가는 길에 행복과 사랑 주네. 꽃보다 아름다운 아줌마 정말 좋아.